믿음과 행동, 신앙의 실재적 삶. 여러분, 믿음은 단순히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갈라디아서 2장에서 바울이 보여준 것처럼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날 때 온전히 드러납니다. 신앙인의 삶은 믿는다는 선언과 행한다는 실천이 함께 가야 합니다. 바울이 안디옥에서 베드로를 책망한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겉으로는 믿음의 말을 하지만 실제 행동은 공동체와 복음의 진리와 어긋났습니다. 우리도 비슷할 수 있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을 때 신앙은 흐려지고 공동체는 혼란을 겪게 됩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과거 교회의 문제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직접적인 교훈을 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우리의 행동이 믿음을 반영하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일상의 작은 선택, 누군가를 대하는 태도, 시간을 쓰는 방식, 말과 행동의 일치, 이 모두가 우리 신앙의 진실성을 보여주는 척도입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진리와 자유는 마음속 믿음에만 머무르지 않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한다고요. 또한 신앙은 개인적 선택을 넘어 공동체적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택 하나가 다른 사람들에게 귀감이 될 수도 혹은 혼란을 줄 수도 있습니다. 믿음이 행동으로 드러날 때 그것은 단순한 개인적 성숙을 넘어 공동체를 세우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행동이 믿음을 따라가지 못하면 위선과 혼란이 전염될 수 있습니다. 결국 2장 2절부터 21절까지 흐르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신앙은 마음속 믿음과 생활 속 실천이 조화를 이룰 때 진정으로 살아있고 자유와 책임, 믿음과 행동은 결코 분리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행동, 우리가 세우는 모든 관계 속에서 이 원리를 기억하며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인천 송도역 BeZamah에서 이종화였습니다.